이자 치고 있다. 야, 이가 이자 잘하고 있어. 나 잘하고 있 잘하고 있어. 잘잡아, 잘잡아, 멀치. 멀치. 잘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잡아, 잘잡아, 멀치. 멀 잘하고 어 멀치. 멀잘고잘고 아사 미라 미사 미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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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야야야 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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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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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수있미할수 있다! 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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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밀어! 라미 밀어! 라 미라 미라 미 미라 미라 리라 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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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계속 운데요 아, 귀여운데요? 아, 귀여운데요? 세요 아, 귀여운요 아, 귀여운데요 아, 귀여운데 아, 귀여운요 아, 귀여운데요? 아, 귀여운데 아, 요 i